복을 달라, 복을 달라, 옥주모에게도 복을 달라. 항상 지질이 복도 없는 옥주모, 저 복이 필요해요. 매번 매번 배신을 당하는 옥주모, 저 복이 필요하다고요. 저 복이 필요해요. 전복? 갑자기 옥주모 그게 먹고 싶은데 그것은 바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옥상의 주모 옥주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오늘 옥주모가 뭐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까 벌써 해가 저물어서 어쩔 수 없이 집안에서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유, 옥주모 옥주모 빨리빨리 준비해야지 왜 이렇게 느려 터져서 해가 저물 때까지 준비를 하고 있어. 아이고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은 옥주모가 가마솥 전복밥과 버터 전복구이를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옥주모랑 한번 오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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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봅시다요. 아, 신난다. 자, 오늘도 한번 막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막걸리 하나, 막걸리 하나, 사이다 하나, 사이다 하나. 휘저 휘저 휘저. 자, 잔은 가득 차야 마시죠. 한번 가득 따라 보겠습니다요. <laughs> 자, 가득 따라라 옥주모야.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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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아이고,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와, 시원해. 너무 맛있는데? 자, 이제 가마솥 전복밥을 한번 퍼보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고 맛있겠죠? 가마솥 전복밥입니다. 자, 한번 퍼보겠습니다. 아이고, 약간 진해. 야채가 들어가서. 아, 이 냄새, 냄새. Oh my God. 아, 냄새가, 냄새가. 잘 보이시죠? 연기 모락모락. 이야, 전복이, 전복이.
와, 좀 질게 됐습니다. 솔직히. 와, 이 전복 보이시나요? 전복? 살아있네. 살아있어. 전복 보이시죠? 오, 이렇게 가마솥 전복밥을 담아보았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아, 어떻게 먹을까? 일단은 양념간장은 조금 있다가 비비고 다른 거하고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밥을, 아, 전복 이렇게 올려서, 헉, 전복 진짜 많아요. 와, 또 볼때기가 터지게 담아보겠습니다. 자, 뭐 넣고 먹어보지? 아, 요거 갓김치 넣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갓김치랑, 명란젓. 자, 아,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행복해라. 와, 오지게 맛있다. 오지게 맛있어. 와, 이 멈출 수 없는 맛인데 너무 고소하고, 와, 정말. 저는, 아, 이 깍두기. 와, 아, 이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맛입니다요. 막걸리? 막걸리? 와, 양념장 안 해도 이 밥 자체가 너무 맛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한상은 김진숙님이 주신 관람료로 차린 한상입니다. 김진숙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어떡할래, 어떡해. 아유, 전복 딱 올리고, 그 다음에 옥주모가 이걸 좋아하거든요. 상큼해서. 아유, 명란도 맛있는데? 명란 짭조름하게 올렸어.
이야, 전복구이다. 전복구이 한번 보실래요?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죠? 옥주모가 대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와, 우와, 우와, 너무 맛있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이 고소한 향이, 와, 와, 막걸리 마셔야 돼, 이거. 막걸리 안 마시면 바보야, 바보. 와, 이거 100개 먹고 싶다, 정말. 아우, 왜 그래 비싸 그런데. 아우, 너무 맛있는데? 와, 이거 계속 먹고 싶은데 아껴 먹을래요. 몇 개 없어서. 이것도 맛있어. 이제 양념장을 넣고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아, 달래 향이 납니다, 나. 비벼서, 냄새가, 와, 아, 고신네. 이거거든, 이거. 비벼 먹어야 돼. 와, 진짜 맛있어요. 양념장 이거, 와. 크게 크게 옥주모야. 볼때기 터지게 먹고 싶어. 너무 맛있어서. 자, 오늘 또 볼때기 한번 터져볼까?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 땡초 올려서 때깔 보실래요? 노릇 노릇 노릇.
버터향과 마늘향이 이렇게 딱 어우러져서 그 아시죠? 아시는 맛. 버터와 마늘이 만나면 무슨 맛이 나는지 아시는 분은 다 아시잖아요. 아, 아시는 맛이에요. 아, 요, 아, 예, 네. 깔끔하게 낙조를 한 개 밑가심으로. 깔끔해. 깔끔해. 자, 들고 비비자. 옥주모야, 한번 내려놓고 비벼. 급한데 들고 비벼야지. 아, 참. 아유, 아. 맛있다. 막걸리 지화자. 자, 1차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2차전으로 가시죠. 2차전을 시작하겠습니다. 헉, 여러분, 이거 보세요. 누룽지. 전복내장 누룽지 완전 고소할 것 같지 않아요? 우와, 먹어주겠어, 옥주모가. 예. 자, 2차전이 준비됐습니다. 한번 싸워볼까 또? <laughs> 아, 즐거워. 옥주모 입으로 들어와. 양념장을 너무 맛있게 잘 만들었어, 옥주모야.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그러면 싱겁게 비볐으니까 이거는 깍두기하고 한번 먹어볼까? 깍두기를 올렸어? 깍두기를 올렸어? 아. <laughs> 옥주모야, 아끼지 말고 또 한 개 먹자. 아, 향이, 향이, 향이. 와, 진짜 오지구나. 오져. 집기가 아까워. 넘기면 아까울 것 같아.
양념장 넣었으니 비벼야 되겠지. 비벼 비벼 옥주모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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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주모 비벼. 예? 이제 전복이 한 개밖에 안 남았네. 한 개니까 아껴 먹겠습니다. 비벼 비벼 비벼라 옥주모야 비벼. 자, 이제 밥 한 숟가락 남았습니다. 밍밍이 대답도 잘해. 우리 밍밍이는. 밍밍이 봐요, 대답 진짜 잘하죠. 밍밍이 또 대답했죠. 마지막 숟가락을 먹어보겠습니다. 자꾸 나만 맛있는 거 먹어서 너희들한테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막걸리? 막걸리?
아, 좋다. 전 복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옥주모가 가마솥 전복밥과 버터 전복구이를 먹어봤습니다. 아, 진짜 오지게 맛있었습니다. 아유, 이거 너무 맛있어서 이거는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아유, 그래도 오늘 옥주모가 전복을 먹고 복을 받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옥주모가 더 복을 받을 수 있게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옥주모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